풀돌 지금 제가 모든 캐릭터를 한 건 아니거든요.
내부에서 전술을 세웠으니 문제 없을 거예요.
지금 제가 풀돌한 거는 음림, 파수인, 절지, 금희 딱 네 명입니다.
서두를 것 없어. 알겠습니다. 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 대신 기도해드릴게요.
지금 그 후에는 장리 이 돌, 상료 일 돌,
내부에서 전술을 세웠으니
시작. 전세가 변덕스러우니 방심하지 마라.
기염 명함, 앙코 오 돌, 감심 이 돌, 카카루 일 돌, 릉양 삼 돌.
같이 모험놀이 하려고가 최선을 다해.
뭐 대충 이 정도, 벨리나 이 돌. 어, 대충 이 정도인데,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일단 지금 이번에 기염 복각하잖아.
내부에서 전술을 세웠으니 문제 없을
후반에 기염 복각하는데 기염 돌파의 가치가 있냐 하면은 일 돌의 가치는 좀 있어요. 기염은 일 돌 하냐 안 하냐로 좀 많이 갈립니다. 어떤 게 갈리냐, 이 세팅이 달라. 세팅이. 지금 제 거 보시면은 공명 효율 하나 꼈어요. 공효. 이게 지금 공효 하나 안 끼면은 그러니까 이제 한 사이클 굴렸을 때 궁이 안 돌아 있어. 그래서 중간에 많이 버벅이거든요. 그래서 공효가 사실상 거의 뭐 필수다, 반필수다 이러는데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게 일돌파입니다. 일돌파면은 이제 돌진 회수 증가하면서 이거 덕분에 공효를 안 챙겨도 돼요. 따로 그냥 기류피해 더 챙길 수 있어서 딜이 좀 많이 증가됩니다. 그리고 기염 자체가 성능 면에서 아직까지 현역이라서 영 점 오 티어의 현역이라서 기염 돌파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려요. 뽑는 것도 추천드리고 만약에 돌파한다면은 일 돌파까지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 이상은 제가 돌파를 안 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리기 어렵겠지만 기염은 돌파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이 돌파도 되게 세지고 삼 돌파 엄청 세지고 엄청 세지고 엄청 세지고 특히 풀돌파 했을 때 궁 데미지 엄청 세가지고 얘는 풀돌 했을 때 지금 완전 현역 of 현역이에요. 엄청 셉니다 진짜. 특히 기염은 말씀하신 대로 그 딸깍해여가지고 얘는 뽑아서 돌파하고 키워서 어, 남캐라는 단점을 제외하고는 깔 게 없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기염은 복각하고 뽑을까 말까 고민되신다면은 성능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뽑을 만한 캐릭터인 거고 돌파도 만족도 높다. 이 정도로 먼저 치고 갈게요. 또 단점이 남캐 플러스 서포터도 남캐라는 게 좀 단점이긴 하네요. 예, 그 단짝이 이어가지고.
속전속결로 처리하지. 오니 방심하지 마라.
기염 전무, 기염 전무도 기염 말고는 지금 쓰는 애가 없어가지고 기염 전무도 기염 쓸 거면은 뽑는 거 적극 추천드리죠. 이것도 상당히 사기여서 기염한테는 범용성이 높진 않아요. 이게 <laughs> 결국 크리티컬 피해가 좋긴 한데 속성 피해 보너스 참 좋은데 결국 버프가 강공격 피해가지고 강공 딜러가 기염밖에 없으니까 범용성에서는 조금 애매합니다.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그 다음 이제 음림이 다음 버전 복각할 것 같아요.
서두를 것 없어. 범인은 항상 스스로 먼저 나타나거든.
순서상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림을 먼저 보면 또 그 다음 음림 보면은 음림 같은 경우 제가 풀도를 해봤는데 만약에 이제 과거의 저에게 다시 한번 말을 할 수 있다면은 음림 풀돌은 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처음에는 그때 당시에는 음림 풀돌했을 때 만족도가 엄청 높았거든요. 왜냐면 그때는 필드 파밍을 엄청 할 때였고 이 필드 파밍 때 궁 쓰고 평타만 딸깍 치면 다 죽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음림의 풀돌 가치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결국 필드에서 낙뢰 한 방에 죽지도 않고 필드 파밍을 요즘 좀 안 한단 말이지. 그냥 무궁 돌고 말지 이런 마인드라서 요즘 필드 파밍도 거의 끝난 상태여가지고 돌 일이 없어요. 그 후에 그냥 일반 보스, 일반 보스 같은 거 상대할 때도 역경탑 돌아갈 때도 이 낙뢰 데미지가 세진 않습니다. 그렇게. 물론 딜이 나오긴 나오는데 결국 딱 그 서브 딜에서 딱 그치는 느낌이야. 그거 생각했을 때 풀돌 지금 와서 다시 하려면은 솔직히 안 할 것 같아요. 아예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음림을 본인이 뽑고 싶다 한다면은 뽑는 거 추천드려요. 결국 상류라는 단짝이 있고 상류를 제외하고도 음림 자체가 여기저기 잘 옮겨가지고 참 좋아요. 그래서 음림은 적극 추천드리지만 돌파는 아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일 돌도 이 돌도 삼 돌도 사 돌도 아예 그냥 전혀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음림은 명함만 뽑자. 이 정도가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고, 그 다음이 무기. 이거는 뽑아가세요. 이거를, 이걸 추천하고 싶어요. 이거를. 이게 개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십사기예요. 이 무기는 그냥 잘못 만들었어요. 감히 말하건대 이 무기는 설계를 잘못했습니다. 완전 설계 잘못했어. 무기가 보시면은 버릴 스탯이 없어요. 전체 속성 피해 보너스에다가 공명 스킬 피해를 입힐 경우 공증인데 공명 스킬은 누구나 씁니다. 어떤 캐릭터든 간에 공명 스킬은 결국 써요. 그리고 공증 다 받죠. 게다가 미출전 상태라면은 이런 식으로 추가 공격력 증가가 있고, 애당초 스탯이 크리티컬 확률 삼십육 퍼센트 증가라서 이거 하나만 껴도 크리티컬 확보가 엄청나게 됩니다. 진짜. 그래서 무기는 무조건 뽑으라고 할 정도로 범용성이 넓으니까 웬만해서는 음림은 전용 무기를 노려보자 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네, 정말 좋아 이거. 그 다음 픽업이 그 다음 금이죠. 금희 같은 경우는 이제 풀 돌파를 했는데 금희는 일단은 없으신 분들은 명함은 뽑는 거 적극 추천드립니다. 금희가 지금 제일 사기 캐릭터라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물론 상류도 그에 못지 않은데 금희가 제일 간단하고 조합도 이거저거 쓸 게 좀 많아가지고, 게다가 아직도 얘는 최고점이 아니기 때문에 에, 금희는 진짜 어, 미래가 밝고 상당히 좋습니다. 돌파를 하게 된다면은 개인적으로 얘는 삼 돌까지 할 생각으로 하세요. 삼 돌파 때 굉장히 세집니다. 삼 돌파 때. 근데 그 전까지는 살짝 미미해요. 진짜 좀 미미합니다. 이 돌파 효과는 실질적으로 크게 의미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삼 돌파가 좀 의미가 있고 일, 이 돌파는 좀 소소하게 강해져가지고 만약에 돌파한다면 삼 돌파고, 저처럼 풀돌로 달리고 싶다 추천드립니다. 추천.
금희는 풀돌 추천드릴 수 있어요. 만약에 할 생각이 있다, 좀 고민된다면은 얘는 풀돌하면은 진짜 존나 세집니다. 진짜 존나 세져요. 말도 안 되게 세집니다. 얘는. 금희가 지금 좋은 평가를 받는 이유가 사실 그냥 써도 좋은 것도 있는데 풀돌팟이 딜비터기가 미쳐 날뛰어가지고 더 좋은 평가를 더 받는 것 또한 역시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금희는 만약에 없으시면은 아직도 저점인데 성능 좋다. 그래서 명함은 무조건 챙겨가라고 하고 싶고 풀돌파까지 하고 싶다면은 개인적으로 추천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기 태평성대인데 요거가 좀 괜찮긴 합니다. 오히려 이게 기염 점호보다 범용성이 좀 넓은 편이에요. 강공격은 진짜 좀 애매하거든요. 강공격은 이런 기염처럼 완전 강공 딜러 나오는 거 아니면은 쓸데가 아예 없거든요. 근데 금희는 결국 이 공명 스킬이다 보니까 공명 스킬은 솔직히 여기저기 많이 쓴단 말이야. 강공은 결국 진짜 강공 딜러 혹은 강공 중간에 내가 딸깍 누르는 거밖에 없는데 스킬은 결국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효과가 참 좋고 그 외에도 크리티컬 피해보다 크리티컬 확률 증가가 범용성 넓어요. 크리티컬 피해는 이거저거 좀 챙길 게 많은데 크리티컬 확률은 결국 못 챙기면 크리티컬 피해가 안 터져가지고 이 크리티컬 중요하지만, 아, 중요한데 그때 이제 챙길 수 있는 게 이 무기여가지고 무기의 범용성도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아무튼 금희는 적극 추천드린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내부에서 전수하지 않습니다.
아, 다음은 장리인데 일단 장리는 전 개인적으로 이 돌파까지밖에 못했어요. 네, 금이 풀돌하고 지갑 털려버려서 얘는 풀돌을 못했는데, 아, 장리 같은 경우는 음, 아직 저점입니다. 저점이고 필드에서 고투고 캐릭터가 이뻐요. 제일 중요합니다. 캐릭터가 이뻐요. 여튼 장리 같은 경우도 뽑아가라고 추천을 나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자체 성능은 막 금이보다 좋다, 금이만큼 좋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필드 돌아다닐 때 굉장히 편한 것도 있고 그 외에 아직 좀 저점이란 것 때문에 미래가 좀 밝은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좀 좋은 면이 있지만 아, 이런 분들은 좀 추천 못 드리긴 해요. 좀 딜 타임이 길고 좀 여러 가지 좀 컨트롤이 좀 많이 들어가는 캐릭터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러면은 장리는 살짝 안, 안 어울릴 수 있긴 해요. 장리가 아무리 좋아도 딜 타임 좀 길기도 하고 이거저거 그 신경 쓰기 좀 많거든요. 스택 쌓고 이거저거. 그래서 그런 분들은 장리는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이뻐가지고 많이 뽑아갈 것 같긴 합니다만은 돌파는 제가 이 돌파까지 했는데 이 돌파한 이유는 이겁니다. 이거 크리티컬 확률 증가가 있어요. 세팅이 좀 편해집니다. 보시면 제가 지금 저 돌파효과가 터진 건데 돌파효과 터지면은 크리티컬이 이렇게까지 올라옵니다. 그래서 세팅이 좀 편해져가지고 만약에 돌파할 생각이 있다면은 딱 이 돌파까지 추천드립니다. 이 돌파까지. 그 이상은 확실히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삼 돌 효과도 좀 은근 많이 좋고 그 후에 돌파는 애정으로 하는 거. 무기 같은 경우는 아, 살짝 이거는 애매해요. 이 무기는 좀 애매합니다. 크리티컬 피해 뭐 좋습니다. 근데 그 외에 그 공명 스킬 피해 발동 시, 공명 스킬 발동 시에 저런 식으로 스택을 얻게 되는데 어, 장리만 저런 식으로 쌓을 수 있어요. 스택을. 저게 좀, 좀 아쉽습니다.
이 직검이 저거를 받으려면은 공명 스킬 발동 시 오 스택을 얻고 이거저거 좀 많이 때리고 막 이래야 좀 하는 건데, 장리만큼 현재 직검 들고 타수가 많은 캐릭터가 거의 없어서 이게 어울리는 자가 지금 장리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직검보다 상시 직검이 너무 잘 나왔어요. 이게 제일 커요. 이게 제일 큽니다. 이게 정말 좋은데 이게 너무 범용성이 너무 좋아. 공명 효율 증가 플러스 공명 스킬 발동 시 공격 증가 그리고 크리티컬 증가, 이 모든 스탯을 어떤 캐릭터나 다 어울립니다. 이제 말씀하신 대로 당근이 이거 쓰기 좋다는데 당근은 또 이거, 당근도 이거 쓰기 좋아요. 어, 이게 그 투자해가지고 뽑을 만한 가치가 있냐면은 이것 때문에 좀 애매해집니다. 이것 때문에. 물론 좋은데 이거 갖고 있는데 뽑아야 됨 하면은 뭐 굳이 이런 느낌. 그래서 네, 아무튼 그래서 그렇습니다. 무기는 대신에 이쁘긴 이뻐요. 장르에 꼈을 때 정, 정말 이쁩니다. 정말. 그 다음은 절지인데, 절지 같은 경우도 이제 풀돌까지 달렸고, 만약에 절지가 복각을 하게 되면은 일단 만약에 본인이 금이가 있다 그러면은 절지는 적극 추천. 근데 금이가 없다 하면은 조금 고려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얘가 서브 딜러 써도 정말 좋고 여기저기 들어가면 정말 좋긴 한데, 그때 만약에 복각을 하게 되면은 그때 나오는 다른 서브 딜러가 있다 그러면 절지는 조금 애매해질 것 같아. 이러므로 음림처럼 여기저기 들어가면 좋은데, 음림은 스택 관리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이, 이 딸깍 할 수 있는데, 절제는 결국 그 밑에 게이지 채우고 이거저거 조금 더 손이 가. 그런 것 때문에 살짝의 좀 편의성에서는 살짝 좀 떨어지고, 아, 이 절지 좀 픽업 나왔을 때 다리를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금이가 만약에 있는 게 아니라면은. 아, 돌파 같은 경우는 제가 풀돌 해봤는데 어, 그냥 명함으로 쓰세요. 풀돌 하면 이제 딜, 메인 딜러로 쓸 수 있을 만큼 딜이 세지긴 세거, 세지거든요. 근데 뭐 굳이 돌파를 뭐 추천드리고 싶진 않네요. 만약에 하면은 그냥 일 돌파만 하세요. 일 돌파. 일 돌파에서 크리티컬 확률 챙기고 공명을 에너지 회복 챙겨가지고 좀 사이클 굴리거나 세팅 편하게 할 수 있는데, 돌파 뭐 굳이 딱히 필요한 느낌은 아닙니다. 서브 딜러고 이제 풀 돌파, 오 돌파, 육 돌파는 해야지 메인 딜러로 쓸 수 있는 딜 나와가지고 그, 그 전까지 조금 모호한 느낌입니다. 전용 무기 같은 경우는 추천 못 드려요. 전용 무기가 지금 절지 빼고는 쓸 애가 없습니다. 일반 공격 피해 보너스 증가인데 저게 받을 수 있냐가 지금 절지 말고는 없어요. 물론 앙코 있어요. 앙코. 앙코 있는데, 에, 앙코는 그냥 이거 쓰는 게 나아요. 앙코도. 아, 그냥 사실 이것도 범용성 보면은 뭐 나쁘지 않거든요. 앙코가 있어서. 근데 이것 때문에 좀 큰 것 같아요. 이게 범용성이 미쳐 날뛰어가지고 이걸로 지금 해결이 다 됩니다. 그래서 절지 전용 무기는 이쁘고 참 좋지만 일반 공격 피해 증가라는 게 조금 많이 애매모호하다, 이런 느낌이 좀 많이 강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상류입니다. 상리오. 상료는 아쉽게 일 돌입니다. 이 돌파하려다가 능약이 나와서 일 돌파에서 멈췄는데요. 상료는 저번에 들어오셔가지고 배포 줄 때 못 받았으면은 말이 꼬을 것 같아요. 왜냐? 얘가 지금 얘랑 동급이거든. <laughs> 지금 평가 보면은 상리오가 영 티어 금이랑 동급에 둘 정도로 성능이 미쳐 날뛰었습니다. 말도 안 돼. 이런 예를 줬다는 게 말이 안 될 정도인데, 상리오는 만약에 복각을 하게 되면은 무료 배포였지만 복각을 하게 되면은 뽑을 만큼의 성능입니다. 진짜. 그만큼의 성능이고 그만큼의 편의성이 있어요. 딱히 얘가 어렵지도 않아요. 뭐 다른 캐릭터처럼 예를 들어 완벽한 하이 호환인 이런 애처럼 컨트롤이 어려우면은 나중에 복각하더라도 막 고민할 거 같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어. 그냥 딸깍하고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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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끝나요. 컨트롤이. 근데 성능이 좋아. 그래서 만약에 얘가 이제 복각을 하게 되면은 그때 가서 봐야겠지만 지금으로 봤을 때는 복각 한번 뽑아가야 될 정도로, 뽑아가면 좋을 정도로 추천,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 추천을. 돌파하게 되면은 일 돌파 효과가 나름 괜찮습니다. 일 돌파하면 좋고 이 돌파하면 크리티컬 피해 좋고 다 좋은데, 얘도 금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돌파하면 정직하게 세지는데 얘는 이제 그나마 일, 이, 삼 돌에 좀 성능 많이 몰린 느낌이다. 이 정도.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현재 권갑 픽업 무기가 최초로 나왔어. 최초. 최초 나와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좀 평가가 좀 애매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 권갑은 최초로 나온 픽업 권갑인 만큼 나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단 크리티컬 달리는 것부터 호감이고, 근데 그 나머지는 조금 많이 애매해요. 그때 당시에 권갑 신캐가 나오고 받을 것 같아요. 이 권갑이 다 좋은데 해방 발동 시에 공명 해방 피해 보너스 증가가 있는데 이게 해방을 발동해야 켜져. 근데 보통 이제 얘처럼 해방 발동 후에 막 변하는 얘가 아니면은 예를 들어 뭐 일랑자처럼 궁 한 방대로 끝나잖아? 그러면은 사실상 이 옵션이 없는 옵션인 거야. 그래서 범용성 면에서 좋다라고 평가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저 그냥 크리티컬 달려있다는 거, 이것 때문에 뭐 범용성 얘기 나오는 건데, 솔직히 옵션에서는 이거저거 좀 많이 버린 느낌이 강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권각캐가 또 나온다 그럼 그때 좀 받을 것 같습니다. 그때 그 권각캐 성능을 그 캐릭터 구조를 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파수인 풀을 했는데 어 뭐 아직 픽업 중이니까 그냥 다 가져가시고요. 만약에 나중에 복각했는데 파, 파수인 없다 그럼 그때도 가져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지금 돌파 고민하시면은 일 돌파 적극 추천, 이 돌파 어, 추천, 삼 돌파는 애정, 그 이상은 하지 마세요. 네, 풀돌파 네, 정말 하지 마세요. 의미 없습니다. 무기는 범용성은 없지만 판타지 변주라는 대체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무기 나오고 되면은 뭐 그때 좀 봐야겠지만, 당장 솔직히 무기 자체가 별로 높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판타지 변주라는 완벽한 대체자가 있어가지고. 하여튼 이 정도? 음, 앞으로도 뭐 풀들 몇 개 할 것 같은데 그 나중에 얘들은 하면 봅시다. 하면은.